돈을 쓸까? 쓰면 이거 악마의 마법사 나오는데? 쓰자. <laughs> 오케이. 게이득. 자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할 챔피언 케일입니다. 탑 케일. 도벽 케일이에요. 음, 도벽 신발, 비스킷, 통찰력 들고 마순팔의 깨달음 들었습니다.
힘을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도벽 케일이 이를 찍고 계속 이짤짜리를 하면 이게 도벽이 터지거든요.
강해진다.
그걸로 돈을 많이 버시면 좋아요. 일단 일 렙 때 좀 안무빙 하면서 도벽 터트... 마순팔을 터트리고 싶은데 애들이 안 보이네?
내 빛나는 결이라.
우리 일 렙 싸움 치는데? 안 갈래. 뭐 나서스가 왜 저기서 나와? 여기 있었나 본데?
빛을 향한 길은 혼자 걸어야 해.
사이러스 보이고. 여기 있으면 도벽 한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와드박으로 안 오나? 안 온다.
차가운 감정은
와드를 여기다 박아주고 그냥 초반 라인전 계속 이파밍 하면서 음, 나서스랑 같이 크면 될 것 같은데 난입 들었네 얘가.
진리여, 검을 인도하라. 이제 내가 왔겠어?
일단 일 레벨 Q. 일단 케일은 어차피 십일 렙까지는 파밍해야 돼요. 원거리 될 때까지.
완벽한 인생은
<laughs> 도벽 터트리면서.
하지만 난
마순팔 쿨 돌 때마다 그냥 계속 스킬 써주, 써주면 됩니다 이거. 마순팔 돌 때마다. 일단 이 레벨 타이밍인데
퍼스트 블러드.
뭐 할 게 없네. <clears throat> 람머스 어딨냐. 이번 판은 이선마 해야겠다. Q선마, 이선마가 나뉘는데 Q선마 할 때는 그냥 원거리 좀 힘든 애들 나왔을 때 그런 상대로 하고 거의 대부분 이선마예요.
옳거나 그루는 강하지.
아, 나서스 저것도 이선마 나서스 같은데?
중간은 없어.
엄청 센데 저거. <clears throat> 맞는 것 같아. 이만 저렇게 쓰는 거 보니까.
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.
내려가지고. 어? 잡았네? 와, 개 아깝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플래시가 좀 아까운데? 이번 판 돈 이거 골드 주머니 나오면 모아서 해볼게 한번.
인정하지 않는 정의는 내가
이거 모으는 재미가 있거든. <clears throat> 어, 두 개 떴다.
불꽃의 날개를 타고 희망을
와, 얘는 포션 하나도 안 썼네 아직까지. 총검 케일 한번 해볼까?
정의로운 영광을.
람머스 아래쪽. 뭔가 지금 싸우면은 질 것 같아 느낌이.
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.
오스텍 쌓고 평타 치, 평타 치면서 싸우면 이길라나? 오케이, 돈 세 개. 저번에 이거 골드 엄청 모은 적 있거든요? 그, 그때가 캐넨 할 때였나? 갱플랭크 할 때였나? 일곱 개 모아서 한 번에 까는 재미가 있더라고. 막상 그렇게 모으니까. 나서서 집 가나? <clears throat> 포션 다 먹어주고. 아, 이거 이 너무 아파. 오케이, 네 개. 돈 잘 뜨는데? 집도 안 갔는데 네 개 떴어 벌써. <clears throat> 내셔를 살 거니까 천구백 원 정도 모으면 좋긴 한데 지금. 뭔데 뭔데 뭔데
처형되었습니다.
뭔데 쳐요.
정의는 흔들리지 않는
이 정도만 하고 집 갑시다. <clears throat> 이제 네 개밖에 안 먹었긴 했어. 궁이. 라인 빨리 밉시다. 뭔데? 아, 나 이거 집 가야 되는데?
Q로 먹어주고. 신발이, 아, 이거 신발 찍어서 좀 늦게 나온다. 십이 분에 나온다. 이럴 때는 인장, 인장 살게요 그냥.
요동하지 않는 정의는 죄악인
인장에 핑크 하나, 핑크 하나 더 사야겠다. 도벽 사백 원 번 거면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많이 벌었어.
혐오가 된 세상에 빛나는 영광을 향해 비상하리.
얼건 십일 레벨 찍어야 할만하겠는데 이거 내가 초반에는 힘들다 좀. 여기 티어 다이아 만납니다. 다이아. 방금 테두리 보니까 다이아더라. 배치 삼 승 영 패. 아, 얘 치간칼 가야겠다. 모래를 가야 되나?
천상의 정의가 내 검을 인도하리.
제압되었습니다.
나서스. 아, 뭔가 쟤가 쇠약 걸고 달려오면 너무 무섭다. 나서스가 은근 세거든요, 챔피언이. 그래서 함부로 까불면 안 돼, 저거. 진짜 훅 가요, 나서스 겁나 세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호우. 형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봐봐, 이렇게 세.
불꽃이 널 치유.
신발이, <laughs> 신발이 나와야 되는데 십이 분에 나와, 신발. 아, 너프 체감 너무 큰데? 이 빛만 키고 달려오면. 어야, 미안, 미안, 미안. 오케이. 카서스 궁 좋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Q 데미지 왜 이래. 이 형님 너무 센데, 갑자기?
이 세상은 내가 평화하리.
오케이, 내셔 이빨 나왔다. 몇 스택이냐? 이백이십 스택. 음, 한 육백 스택 나, 나오면, 쌓으면 나 원콤 나겠다, 이거. 나중에.
어린 필멸자여, 스스로의 고통에 눈이 멀다니.
개잘 쌓았네 스택. 헤르메스 템을 헤르메스 사고, 아니다, 이거 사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신속.
사사로운 감정은
신속 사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약점일 뿐.
평타 치면서 kiting 할 수 있는 아이템 뭐 있어 또. 공속 많이 사고 이동속도. 신속에
빛과 어둠은 단칼에 나뉘는.
리치베인? 리치베인 사야 되나?
내가 바로 신성한 분노다.
구인수, 내셔 구인수, 신속, 라일라이? 라일라이도 나쁘지 않겠다. 와, 쎄, 얘 트포가네.
싸운다면 살아남.
트포 나서스다 얘. 할 줄 아는 친구네. 내 나서스 좀 본 것 같은데 이 친구. 쿨 타임 짧아진 거 보소 Q.
땅에서 정의가
깨달음 찍었냐? 와, 쿨감 사십오 퍼센트네. 뭐야 사일러스.
제압되었습니다.
원거리 되고 나서부터 이길 것 같아 나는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야 이거 사야 돼, 이거 사야 돼. 신속 사야 돼. 신속 사고 온다. 기다려라. <laughs> 와, 죽을 뻔했네. <laughs> 방금 진짜 죽을 뻔했어 이거. 개서스 왜 이렇게 세? 안돼, 원거리 되면 그냥 이길 듯 진짜. kiting 하면서 하면 이길 것 같아. 이거 근접이어서 방금 못 잡았거든요. 방금도.
심판은 신성한 자들만이 할 수 있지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어, 얘도 텔 쓰네. 십일 렙만 찍으면 십일 렙 찍고 내가 레드 먹어야겠다. 나 레드 가능? 나서스 따줌. 이렇게 하고 먹어요 그냥.
불의에 맞서 싸우려면 감정 따윈 버려야 해.
카서스 어차피 레드 필요 없어. 좋아.
적을 타협하지 않는다.
오케이, 이제 십일 레벨 찍거든요? 이걸로.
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중간은 없어.
이제 원거리로 계속 kiting 해주면 좋아요. 오케이. 넌 이제 죽었다, 카서스야. 아래줄 싸우나?
타락한 자에게 날개가 닫히다.
이게 쟤들 근, 상대팀 근처에 없으면 계속 kiting하고 top, top 뒤 봐달라 해야 되나 이거?
빛의 분노를 느껴라.
하, 라인을 땡겨야 될 것 같아 이거. 땡겨서 나오게끔 만들자 이거. 이걸 나온다고?
기만자는 모두 불태우겠다.
이 자식이 어? 죽고 싶어서 씨. 아, 카서스 궁은 좀 아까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러면 이득. 봐봐, 이제 원거리 뜨니까 어? 아무것도 못해. 강아지는 그냥 어? 주인말 잘 들어야지. 반항을 하고 있어 강아지 주제에.
굳건한 의지로 저들을 끝장내겠다.
오스택 유지하면서 계속 밀어주고. 좋아, 퍼블 깼죠? 그냥 구인수 가면 될 것 같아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구인수 가서 창규 가자. 그냥 레드 덕분인 것 같기도 한데 뭐 어쩌겠어. <laughs> 전령은 먹을까? 람머스도 아래 있겠다. 먹을만한데 이거? 전령은 평타 많이 칠수록 눈이 빨리 떠져요. 이렇게. 그래서 뭐 요릭이나 트런들이나 케일 같은 챔피언으로 먹어주시면 좋습니다. 빨리 먹을 수 있거든. 좋아. 어? top을 미네 얘가? <clears throat> 오 맞다, 우르곳. 우르곳도 있지.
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.
아 미안.
포탑을
와하! 야 그래도 맞으면 아픈데? <laughs> 아니 뭔 딜이야 이거. 몇 스택이냐? 사백사십사 스택? 야, 어, 나 궁 있는데.
뭐 좀 아까운데?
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, 필멸의 유혹을
다음 템 구인수. 요거 팔고 곡괭이 사자. 어? 쫄보공 뭐야? 음. 십육 레벨만 찍으면 돼. 음. 사이드로 빠져서 십육 레벨 찍고.
내 검은 곧 정의다.
어, 질리언까지 있겠다. 이거 kiting 잘 되겠는데?
집중하세요.
야, 나한테 공속 이속 좀 줘봐. 이속 나 줘. 메인 주제 말고. 아, 내 공.
나는 평화가 함께하길.
좋아. 요거지. 아, 깔아줄게. 이거 다 깨라. 케일 떡상, 케일 떡상. 구인수 다음 템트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일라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 갈라 했지 내가? 아, 리치뱅 갈라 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모렐로? 아, 맞다. 피읍. 모렐로 안 가도 될 것 같은데? 피읍, 피읍 하기 전에 죽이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어, 모렐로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지금? 딱히?
천상의 저울로
일단 때리는 거 보니까 내가 피읍 하기 전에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
을 매기리라.
모렐 안 가도. 이제 내가 bottom 가고. 음.
사그라들지 않는 불꽃의 날개, 필멸의 유혹을 뿌리라.
아, 이거 팔긴 아까운데? 이 상태로 가야겠다. 뭐 bottom 이 차 타워까지 빼, 부셨네. <clears throat> 바론도 빠르겠는데 우리 이거?
나는 빛으로 정화된 몸이다.
오, 그래. 레벨업 나 시켜줘. 내가 레벨업 되는 게 낫지.
타락한 자에게 날개는 사치다.
야, Help me! 야, <laughs> 씨씨씨. 와, 야, Q! 나서스 Q 두 방 맞고 죽었어, 방금! 아, 아니, 뭐지? 이 허무함은? 어, 야, 딜량 일 등 했어. <laughs> 어, 딜량, 야, 그래, 딜량 일 등 했어. 나쁘지 않았다. 그래, 이, 내가 이겼어. 이 게임, 게임만 이겼으면 됐지, 뭐.